LG디스플레이는 국내 전 사업장에서 폐기물 매립 제로 인증 최고 등급을 달성했다고 이십이일 밝혔습니다. 파주와 구미 사업장이 글로벌 안전과학 인증기관 유엘솔루션즈로부터 플래티넘 등급을 획득하면서 모든 국내 사업장이 백 퍼센트 재활용 체계를 갖추게 됐습니다. 폐기물 매립 제로 인증은 사업장에서 발생한 폐기물의 재활용률을 검증해 실버, 골드, 플래티넘 등급을 부여하는 국제 표준입니다. LG디스플레이는 지난해 파주 사업장이 플래티넘을 처음 획득했고 올해 갱신과 함께 구미 사업장도 등급을 끌어올렸습니다. 회사는 매립 소각되던 폐기물의 재활용률을 높이기 위해 전사 차원에서 자원순환 과제를 추진해왔습니다. 특히 디스플레이 생산 과정에서 나오는 폐유리와 폐합성수지를 협력사와 함께 플라스틱 비닐 원료로 재활용하는 공정을 개선해 공동 특허를 확보했습니다. 폐기물 전과정 모니터링 시스템도 자체 개발해 매립량 제로화를 실현했습니다. 폐기물 발생 자체를 줄이기 위한 노력도 이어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국내 사업장에서 발생한 폐기물은 약 구만 육천 톤으로 이천이십이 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이상 줄었습니다. 이와 함께 환경부 산하 한국환경산업기술원으로부터 순환자원 품질 인증을 획득해 연간 약 육백 톤의 폐기물을 추가로 감축하는 효과를 거뒀습니다. LG디스플레이는 올해 말까지 해외 생산법인까지 인증을 확대하고 이천삼십 년까지 전 세계 모든 사업장에서 플래티넘 등급을 확보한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회사 관계자는 지속적인 관리체계 개선의 결실이라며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고 자원에너지의 선순환 구조를 강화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대이티비였습니다.